안녕하세요. 저는 백구 맛있는 토마토 농장 맛토팜 부수정입니다. 100일 챌린지 11일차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무척 더운 하루였습니다. 갈수록 땡볕이 쨍쨍쨍 쪄요. 그리고 요즘에는 정말 밤에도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잠을 잘 수가 없을 만큼 더워요. 작년에도 그 정도까지는 저희가 밤에 막 내내 에어컨을 틀고 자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막 요 근래는 밤에 이게 거의 하루 24시간 트는 것 같아요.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로 더워요. 그래서 새벽에 조금 온도가 내려가나 해서 한 3시쯤 제가 밖에 문을 좀 열어봤더니 그때도 밖에 그냥 후끈해요. 예전 같으면 약간 기온이 떨어져 가지고 약간 선선한 기온도 느껴지는데, 어제는 무척 덥더라고요. 새벽이, 아니 오늘 새벽이죠. 그래서 오늘은 8월 3일, 그리고 처서가 다음 주 수요일이죠. 이제 입추, 처서가 아니라 입추. 입추는 이제 가을이 들어오는 이제 문턱이라고 하는데, 여전히 그죠? 이제 말복, 이제 그 다음 주 말복 좀 지나고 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한 8월 15일쯤 되면 그 수영, 그 바닷가에서 수영 물 들어가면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물이 차갑다고. 그래서 이제 한 2주 정도만 저희가 잘 견디면, 여름도 잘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요리를, 어떤 요리를 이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요리는 달걀 토마토 볶음이에요. 이것도 초간단, 아주 초간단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사진을 한번 보고, 내 옷이랑 똑같은 색깔이네요. 제가 되는구나.
사진이 반듯하지가. 네, 그래서 요 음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 음식은 토마토 달걀 볶음인데 주 재료는 토마토가 있어야겠죠. 토마토, 양파. 토마토하고 양파는 잘 어울려요. 양파, 그리고 달걀, 그리고 이 정도는 꼭 있어야 하고, 그 다음 마늘, 그냥 마늘도 없어도 괜찮아요. 토마토, 달걀, 그 다음에 양파. 근데 여기에 이제 조금 더 추가되는 게 마늘, 그리고 그냥 베이컨, 그다음 베이컨이나 소세지. 예, 그리고 저는 또 조금 시금치가 가을쯤 되면 좀 많이 나오고, 그래서 시금치가 있을 때는 시금치를 조금 넣어요. 그러면 아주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브로콜리 있으면 색깔 그냥 좀 총총총총 조금 다지듯이 그냥 이렇게 뿌리듯이 이렇게 해도 저는 브로콜리를 그렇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토마토, 양파, 달걀, 물론 식용유는 있어야 되겠죠. 기름은. 그래서 이거는 이제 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으셔서 반 정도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양파는 토마토는 그냥 혼자 잡수시면 한 7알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알이 좀 작다 그러면 10알, 그 배 정도 하시고, 그냥 중간 크기로는 7알 정도 하시면 혼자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양파는 4분의 1쪽. 그거는 이제 양파 가면서 좀 과감하시고, 양파의 크기는 토마토 반 나누시잖아요. 반 나눈 거에 4분의 1쪽 아니면 3분의 1, 한 4분의 1쪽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하셔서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소시지나 베이컨 좀 잘라 놓으시고 있으시면, 그 다음에 마늘도 한 5쪽 정도, 5쪽 정도 이렇게 편으로 쓸어서 놓으시고, 없으시면 안 쓰셔도 돼요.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시고, 달걀 2개 정도 풀어 놓으시고, 달걀 좋아하시면 더 하셔도 되고 하나만 하셔도 돼요. 하나만. 근데 저는 2개 정도 해요. 2개 풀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소금, 후추 이렇게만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주재료는. 그래서 방울토마토 깨끗하게 씻으셔서 반으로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양파 조그맣게 잘라 놓으시고, 햄이나 소세지 양파 크기 정도로, 아니면은 베이컨 같은 건 약간 기다랗게 잘라 놓으시면은 크기는 한 3cm, 1cm, 가로 1cm, 세로 3cm 정도, 그 베이컨은 그렇게 잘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마늘 5쪽 정도 편으로 얇게 썰어 놓으시고, 그리고 그 정도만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시금치나 파란 색깔 있으시면 조금 넣으셔도 괜찮고, 고수 넣으셔도 괜찮아요. 고수 좋아하시면. 그래서 이제 직접 하는 순서는 먼저 다 이제 그 달걀물도 풀어 놓으셨잖아요. 그렇게 놓으시고 먼저 후라이팬에 이제 뭐 달걀을 먼저 스크램블 해서 놓고 따로 그래서 이제 다른 그릇에 담아 놓으시고, 그리고 그 식용유 두른 팬에 그다음에 양파, 마늘 이렇게 볶아요. 색깔이 계속 이제 양파가 익을 정도로 저는 살짝 볶아요. 그냥 약간 숨만 죽이면 되는 정도로. 근데 조금 더 볶으시면 좀 단맛도 올라오고 맛있어요. 그리고 마늘이랑 양파랑 볶으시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약간 갈색 정도, 아주 많이 볶은 상태, 예, 그 전에도 괜찮아요. 그 정도로 볶으시고 거기다 햄이나 소시지 넣고 볶으시고, 그리고 <laughs> 입으로 맹글어요. 아우, 재영님 반갑습니다. 네, 입으로 맹글고 있어요. 지금 제가 토마토도 없고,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먹었던 거 같이, 예, 경험 삼아서 제가 이제 사진 캡처해가지고 보여드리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가 됐지? 그 달걀 스크램블 해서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양파, 그 마늘 <coughs> 이제 볶으신 데다가 햄이나 소시지 넣고 볶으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 썰어 놓으신 그 방울토마토 같이 이제 그 후라이팬에 같이 볶아요. 볶으셨잖아요. 볶으시고 이제 시금치나 초록색 나는 거 뭐 고소나 있으시면 그때 한번 살짝 이제 맨 마지막에 볶으시고, 그 다음에 스크램블 해놨던 거 같이 이제 볶아서 하시면은 끝이에요. 그러면 밥 조그만 접시에다가, 예쁜 접시에다 밥 넣고 그 지금 달걀이랑 토마토 볶은 거 옆에다 놓고 잡수시면 <coughs> 갑자기 김치는 나나요? 또 한 끼 식사로 참 흡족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잡수실 수도 있고, 더 간단한 거는 저는 근데 이제 토마토 썰어 놨잖아요. 그러면 양파하고 마늘 볶아요. 볶고 거기다가 이제 뭐 저는 햄 소세지도 없으면 그거 안 넣어요. 그냥 양파, 마늘, 마늘도 없으면 안 넣어요. 그냥 양파 볶아요. 양파 볶고 그 다음에 토마토 넣어서 볶아요. 그리고 달걀물 풀어놓은 거 2개 정도 다 이제 이렇게 볶아요, 같이. 그러면 스크램블 에그 되거든요. 그러면은 다 된 거예요. 거기에 이제 소금, 후추 좀 넣으시고, 소금 그건 이제 간에 맞춰서 넣으시고, 그래서 밥 넣고 그 옆에다 놓고 덮밥처럼 그렇게 해서 먹어요. 그럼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따로따로 좀 이렇게 하면 이제 뭐 햄도 넣고 소세지도 넣고 또 이제 스크램블 좀 볶아서 넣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더 간단하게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먹어요. 조금 여유가 있거나 이제 좀 그렇게 좀 하고 싶으면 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좀 빨리 좀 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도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마토를 이용한 달걀 볶음, 이걸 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재영 빵집 사장님, 오늘은 더우셨죠? 오늘도 역시나요. 아, 무척 더운 하루였어요. 저는 이제 방송하기 전에 한 이제 5시쯤 이제 고추 널어 놓은 거, 1차적으로 이제 건조기에 냈다가 햇볕에 또 조금 말리거든요. 그거 이제 오전에 널어 놓고 한 5시쯤 그거는 다시 다 이제 이슬 안 맞게 좀 담아놨어요. 근데 아우, 땀이 막 여전히 주르르 흘러요. 그래서 자, 오늘 또 이제 저희가 더위를 하루하루 잘 버티고 견디면서 지금 모두들 지금 그러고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방울토마토 달걀 볶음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방송하다 보니까 페이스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제 저는 지금 프리즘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댓글이 저한테는 보이지가 않아요. 유튜브로 통해서 오신 분들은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에서 제가 오늘 알아봤거든요. 근데 가끔씩 페이스북이 그럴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프리즘으로 방송을 하라고. 그리고 이제 방송을 하시다가 또 어떤 분은 그냥 갑자기 그 방송이 꺼지기도 한다고 그래요. 송출이 안 됐나 봐요, 페이스북으로는. 그래서 가끔 그럴 수 있다고. 근데 지금 오늘 또 여전히 지금 페이스북으로는 지금 들어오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저한테는 지금 댓글이 뜨지는 않아요. 근데 들어오셨나 안 들어오셨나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제 유튜브로 이제 그 고재영 빵집 사장님께서 들어오셨어요. <laughs> 입으로 맹글고 있어요. <laughs> 입으로. 그리고 이제 사진 이제 보여드리고, 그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제가 그냥 만들어 먹었던 거 같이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더운 날씨였어요. 무척 오늘 하루도 덥고, 그래서 한 2주 정도만 잘 버티면 말복 지나고 나면 괜찮지 않을까요? 입추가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다음 주 수요일 그러면 이제 가을이 이제 들어오는, 시작되는, 하고, 그러면 이제 여름은 서서히 물러갈 준비를 하고, 가을은 이제 서서히 가을 맞이를 하고, 근데 여전히 덥고 이제 말복 지나고 처서쯤 오면은 실질적으로 가을바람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파리가 또 왔다 갔다 하네요. 갑자기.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제가 이제 방울토마토를 이용해서 달걀 볶음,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방울토마토 절임, 초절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살짝 데쳐서 껍질 벗겨서 좀 부드럽게 잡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데쳐서 껍질 벗기시고, 요즘처럼 막 덥고 좀 상큼하게 잡수시고 싶으시면 그냥 깨끗하게 씻으셔서 반 정도 나누셔가지고 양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양파는 꼭 있어야 되고, 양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허브 같은 거 있으시면 좀 잘게 썰어서 넣고, 양파는 다지듯이 해서 넣으시고, 그리고 올리브 3스푼, 방울토마토 한 6, 7알 정도 되면은 올리브 3스푼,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은 2분의 1, 그 다음에 소금은 3분의 1 정도, 후추 넣으시고, 그리고 다른 허브 있으면 드시고, 고수 좋아하시면 또 고수 좀 넣으시고, 거기에 좀 이제 요즘처럼 기력이 좀 딸리면 그 닭가슴살 같은 거 넣어서 버무리셔서 그냥 드시면 돼요. 근데 이제 한 시원한 곳에 냉장고에 한 12시간 정도 하고 나면 더 이제 약간 숙성도 되고 더 맛있으셔서 그렇게 이제 드셔도 돼요. 이제 하실 때 양념은 조그만 볼에다가 따로 올리브유, 그다음에 레몬즙이나 뭐 식초 넣으시고, 설탕 조금 넣고 소금 넣고 후추 넣고 먼저 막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주시고, 볼 하나에는 토마토, 양파 넣으시고, 그 다음에 허브 같은 거 있으시면 좀 넣고, 뭐 로즈마리라든지 들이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아주 작게 썰어서 드시고, 그래서 양념 막 섞어 놓으신 거를 버무리시면 돼요. 그 위에 뿌려가지고 버무리셔가지고 드시면은 상큼하게 드실 수 있어요. 거기다 이제 뭐 레몬즙, 식초 대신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기호에 따라서 유자청 같은 거, 꿀 이런 거 대신 넣으셔도 또 유자 향이 또 상큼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드실 수도 있고. 그래서 꼭 주재료 그냥 토마토, 양파, 올리브유, 소금, 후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그렇게만 있으시면 또 그 마리네이드 토마토 초절임을 또 드실 수가 있고, 오늘은 달걀 볶음, 토마토 달걀 볶음, 요것도 해주시면 고소하게, 예, 또 한 끼 식사로 좋고, 뭘 먹을까 이러실 때 그냥 또 요즘에 이제 방울토마토가 조금 저렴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5월달에 끝나갖고 지금 토마토는 없어요. 그렇게 하셔서 잡수시면 또 한 끼 또 맛있게 고소하게 방울토마토를 이용해서 잡수실 수가 있습니다. 고재영 빵집 사장님도 한마디 줄 남기시고 아무 소식이 없으시네요. 아마 페이스북으로 좀 들어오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지금 저희 이제 밖에 대추나무 이제 한 두 그루가 있어요. 그때 근데 지금 한 그루는 그래도 오늘이 지금 해가 조금 넘어가면서 바람이 좀 살랑살랑 좀 불어요. 사람이. 예. 그래서 그렇다고 막, 거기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오전에 이제 시내 잠깐 나갔는데 잠시 구름도 있고 바람도 조금 불어주더라고요. 어제보다는. 근데 이제 여전히 덥고 더운 하루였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더운 하루여서 또 잘 하루를 지금 보내고, 이제 거의 이제 하루도 이제 저녁을 좀 이제 맞이할 시간입니다. 근데 이제 저녁에 너무 더워서 잠을 어떻게 자나 이 걱정이 좀 먼저 앞서는 것 같아요. 워낙 더우니까. 그래서 어제 이제 오늘 그 자원봉사 쓰레기, 예, 주변 좀 줍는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잠깐 갔다 왔는데 땀이 막 주르르 흘러요. 그래갖고 거기 이제 계신 분들도 이제 쓰레기 좀 잠깐 줍고 주변에, 예, 그 시민운동장 거기서 이제 줍고 했는데 다들 막 에어컨 틀어놓고 저녁에 그렇지 않으면 잠을 못 주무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에어컨을 내내 밤새 틀고 자니까 아침에 보면 좀 몸이 조금 부어요. 확실히 몸이 조금 이제 좀 붓고, 에어컨 안 틀 때하고는 조금 다르기는 한데 안 틀면 잘 수가 없으니까 계속 지금 틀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또 바람이 멎었네요.
자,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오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방울토마토 달걀 볶음. 그래서 주재료 방울토마토, 양파, 햄이나 소세지, 요거 이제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이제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요 정도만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나는 거 시금치가 있거나 아니면 저는 블루코리 좀 막 다져가지고 나중에 또 이렇게, 살짝 볶아서 맨 끝에 양파 볶고 나서 그 토마토랑 볶고 맨 마지막에, 그렇게 해서도 먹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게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방울토마토를 깨끗이 씻으셔서 반 정도 나눠 놓으시고, 중간 크기면 한 7알 정도, 좀 작다 그러면 10알 정도 반 나눠 놓으시고, 양파 작은 거 하나. 그래서 크기는 방울토마토 반으로 나누셨잖아요. 그거 3분의 1 크기나 4분의 1 크기, 그 정도로 이렇게 썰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마늘 좋아하시면 5쪽 아니면 3쪽 정도, 그래서 편으로 썰어 놓으시고, 달걀물 풀어 놓고, 달걀 하나나 2개, 저는 2개 풀어요. 없을 때는 하나도 풀고 풀어 놓으시고, 요렇게 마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시금치가 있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블루커리 그냥 조그맣게 이렇게 아주 잘게 다지듯이 해놓고, 고수 좋아하시면 고수 좀 준비해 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막 섞어도 되는데, 먼저 이제 그 달걀 물 풀어서 후라이팬에 스크램블 에그 해서 볼에다 담아 놓으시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바로 마늘하고 양파 썰어 놓은 거 볶아요. 볶으면서 소금 조금 살짝 넣으시고, 그다음 햄이나 소세지 있으면 넣으시고, 그렇게 해서 볶다가 나중에 이제 그 방울토마토 넣어서 볶고, 거의 다 볶아지셨으면 그때 시금치나 그 블루커리, 아니면 고수 이런 거 볶고, 그리고 바로 그 스크램블 에그 했던 거 부으셔서 섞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예쁜 접시에 밥 조금 넣으시고 그 옆에 덮밥처럼 놔서 맛있게 잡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더 간단하게 양파, 마늘하고 양파 볶잖아요. 볶고 그 다음에 토마토 같이 볶아요. 소금도 살짝 한 꼬치 정도 뿌려주고 볶다가 달걀 뭐 여러 가지 뭐 햄이고 뭐 이런 거 없이, 예, 그리고 뭐 파란색 나는 것도 없다 그러면 그냥 안 넣어요. 그거에다가 달걀, 거기도 봉구에다가 그냥 달걀 물 이렇게 풀어요. 풀면서 그러면은 이제 이게 엉기고 이렇게 하면서 또 열기가 있어서 그 스크램블 에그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달걀물이 익었다 그러면 밥 옆에다 놓고 그렇게도 먹어요. 그리고 밥 없다 그러면 그냥 저는 그것만 또 먹어요. 그것만 먹어도 맛있어서 그거에다가 이제 우유 같은 건 전 잘 안 마셔서 그거에다 이제 과일 조금 먹고 이렇게 이제 한 끼를 좀 간혹 먹습니다. 매일은 아니고. 그래서 오늘 또 그 방울토마토 달걀 볶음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는 그 달걀 초절임 얘기했고, 그리고 여전히 오늘도 덥고 더운 하루고, 그렇지만 또 이제 하루가 거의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저녁에 또 이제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자야겠죠. 우리가 저녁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요즘에 뭐 재밌게 지금 올림픽이 있어서 올림픽 경기 이제 보면서 또 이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방송하는 거 보고, 그래서 어제 이제 안티카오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뒤에 커버를 하얀색으로 하고, 또 이제 이 카메라도 좀 약간 멀리 거리를 두라고 해서 이제 한결 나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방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laughs> 아무도 지금 안 들으셔가지고 제가 혼자서 떠드니까 조금 뻘쭘하기는 하네요. 고재용 빵집 사장님께서 한 줄 남겨주시고 아무 소식도 없으시고, 그래서 전 방송 처음 시작할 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막 좀 소통하면서 하니까 시간이 좀 금방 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도 안 들으시고 저 혼자 하니까 좀 이제 어렵기는 좀 어렵네요. 예. 그래도 선배님들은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계속 안 들으셔가지고 벽 보고 막 거의 뭐 한 달 정도 하고 막 그러셨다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오늘이 <laughs> 그런 날이네요. <laughs> 아무도 지금 안 들으셔가지고. 그래도 한 번 들어오셨어요. 고재영 빵집님이 한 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제가 지금 이제 오늘이 11일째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얼떨결에 그냥 이제 하고 막 앞에서 워낙 막 끌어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하셔서 하는데 쉽지는 좀 않은 것 같아요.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잘 해보려고요. 그래서 요거 오늘 이제 달걀, 토마토 달걀 볶음 했던 거 요거 사진은 제가 이제 이제 지우고. 자, 오늘은 이제 제가 달 하고 내일 또 그 토마토를 이용한 음식을 이제 사진 이렇게 해놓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다 만들어 먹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 달걀볶음이나 초절임은 제가 만들어 먹었어요. 가끔 또 만들어 좀 자주 먹는 편이에요. 달걀볶음은 저희 이제 어머니 아버님도 제가 이제 내일 또 토마토는 없네. 네, 달걀해서 그 완숙 토마토 조금 몇 개 지금 들리고 놓은 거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이거 가요. 그래서 그거 노지에서 했던 거 그거 좀 썰어서 내일 그거 토마토 달걀 볶음 해드리려고 그래요. 점심 때. 점심 때는 이제 빵을 잡수시는데 그냥 내일은 그 볶음 토마토 달걀 볶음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제 어쨌든 더우신데 좀 하루 잘 보내기를 바라고요. 이제 더위도 한 2주 정도만 하면은 이제 사그라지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한 요때까지는 잘 건강 잘 유지하시면서 잘 버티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쉬시면서 하시고 체력 잘 관리하셔서 그래도 입맛은 없지만 그때그때 잘 챙겨 잡수시고 그런 뭐 고기 같은 것도 조금 잡수시고 이러시면서 여름을 잘 나셨으면 해요. 저 또한 그렇고요. 네, 페이스북에 댓글이 안 보여요. 그래서 내일은 이걸 댓글이 지금 페이스북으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더니 가끔 페이스북이 그렇다고 그래요.